자, 244번부터 문제 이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상변압기 시설하는 캐치 홀더는 어느 부분에 직렬로 삽입하는가? 일종의 퓨즈죠. 주상변압기에 사용하는 퓨즈인데, 자, 주상변압기가 이렇게 있으면은 주상변압기는 전주에 있게 되는데, 1차 측에는 우리가 COS라고 하는 것, cutout 스위치를 하고, 자, 2차 측에다가는 바로 이 캐치 홀더를 넣게 되는 겁니다. 1차는 cutout 스위치, COS, 2차는 캐치 홀더. 그래서 2차 측의 비접지 측 선, 즉 전력선에다가 설치하는 것이 바로 캐치 홀더가 됩니다. 답은 3번이 되죠. 전선로의 직선 부분을 지지하는 애자는 어떻게 되는가? 자, 이렇게 전주를 잘 보시게 되면은 이 전주의 직선 부분이어서 반듯하게 이렇게 선이 갈 때는 여기에서 이렇게 이렇게 선을 이렇게 떠받들어주는 형태의 애자들이 있습니다. 자, 이런 애자를 우리가 무슨 애자라고 하냐면 핀 애자라고 부르게 됩니다. 이렇게 꽂는 형태요. 무슨 뭐 라인 포스트 애자라고 해서 LP 애자라고 하는 것도 있습니다. 1번의 핀 애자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주상변압기를 철근 콘크리트 전주에 설치할 때 사용되는 것은 무엇인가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주상변압기 철근 콘크리트 전주에 설치할 때 주상변압기 변압기가 전주를 이렇게 껴안고 있어야 되겠죠. 그 밴드 이름이 이렇게 4번의 행거 밴드, 매달려 있는 밴드라고 해서 행거 밴드가 되죠. 저압 가공전선과 고압 가공전선을 동일 지지물에 시설하는 경우에 상호 이격거리는 몇 센티미터 이상 해야 되는가, 이런 걸 우리가 병가라고 이야기합니다. 아파서 회사 쉬는 병가 또 있지만 전주 하나에다가 고압도 있고 저압도 있고 이렇게 같이 있는 것을 병가라고 하게 됩니다. 병가는 기본적으로 50cm이고요. 만약에 케이블을 사용할 때는 30cm 이상 저압과 고압은 뛰어나야 됩니다. 지금 문제에서는 그냥 전선을 물어봤으니까 50cm라고 대답을 할 수가 있겠네요. 일반적으로 저압 가공 인입선이 도로를 횡단하는 경우 노면상 시설해야 될 높이는 물어보고 있습니다. 저압 가공 인입선 이야기하고 있죠. 일단 저압 가공 인입선인 경우에는 5m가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고압일 때는 6m가 됩니다. 근데 만약에 저압일 때 횡단보도를 건넌다. 그렇게 되면은 3m가 되고요. 자, 근데 저압인데 철도를 횡단하게 된다. 자, 이 얘기를 하게 되면요, 여러분 항상 6.5라는 걸 기억해 주십시오. 6.5m 이상 높이가 되어야 됩니다. 지금 문제에서는 일반적으로 저압 가공 인입선이 도로를 횡단한다고 했으니까 일반적인 경우를 이야기하는 거고, 이때는 5m가 돼야 되겠네요. 답은 몇 번? 여기 2번이 됩니다. 똑같은 문제, 저압 가공 인입선이 횡단보도를 지날 때 몇 미터? 3m가 됩니다. 답은 3m. 여기 이제 나와 있게 되네요. 이렇게 횡단보도, 도로를 횡단할 때 일반적일 때는 5m, 횡단보도 할 때 일반적인 기술상 부득이하게 지장 없을 때 3m, 철도 6.5, 횡단보도 3m. 210 고압 가공 인입선이 일반적으로 도로를 횡단할 때 설치 높이는 어떻게 돼야 되는가? 자, 고압 가공 인입선은 약간 6m라고 했어요. 그렇죠? 6m. 지금 답은 그럼 4번이 되겠네요.
저고압 가공전선이 도로를 횡단하는 경우 지표상 몇 미터로 설치해야 되는가? 그냥 가공전선, 그냥 공중으로 지나가는 선이에요. 아까는 인입선이고요. 인입선. 주택으로 들어오는 선, 지지물 거치지 않고. 자, 이것은 그냥 도로를 횡단할 때는 6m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답은 6m. 고압 가공인입선이 케이블 이외의 것으로서 그 아래 위험 표시를 하였다면, 위험 표시라고 해서 여러분 이렇게 전주 지나가다가 전선 지나가는데 이렇게 위험이라고 이렇게 전선에 이렇게 써 있는 거 본 적 있으세요? 매달려 있는 거. 이렇게 하게 되면 조금 더 경감해 주는 겁니다. 조금 더 낮게 해도 괜찮은 거예요. 이때는 3.5m까지 괜찮습니다. 답은 3.5m. 저 가공 인입선이 일반적으로 도로 횡단 시 기술상 부득이한 경우로 교통이 지장이 없을 때 최소 설치 높이는 어떻게 되는가? 가공 인입선이 부득이한 경우에는 저압일 때는 3m, 그 다음에 고압일 때는 3.5m, 특고압일 때는 4m가 되는데요. 지금은 저압이니까 3m가 되겠네요. 답은 그러면 1번이 되나요? 네, 1번. 저고압 가공전선이 철도 또는 궤도를 횡단하는 게, 철도를 횡단할 때는 아까 제가 6.5m라고 했죠. 철도 되게 이것도 자주 나오는 문제가 됩니다. 철도 6.5m. 5W 전선을 사용하는 저압 구내 가공인입선 전선으로 전선의 길이가 15m를 초과할 때는 그 전선의 지름은 몇 밀리미터 이상을 해야 된다. 15m가 안 될 때는요 2.0 가능하거든요. 근데 15m를 넘게 되면 이때는 2.6mm를 넘어야 됩니다. 답은 3번으로 볼 수 있습니다. 2.6mm. 가공 케이블 시설 시 조가용선에 금속 테이프 등을 사용하여 케이블 외장을 견고하게 붙여 조가하는 경우 나선형으로 금속 테이프를 감는 간격은 몇 센티미터 이하를 확보하여 감아야 되는가? 자, 우리가 이제 통신선이라든지 인터넷선 이런 거 전주 같은 데 잘 보게 되면은 이렇게 전주가 있는데 선이 하나 쭉 가서 이 선에다가 케이블은 그 밑에 가는 경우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밑에 갈 때 어떻게 가게 되느냐? 행거밴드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행거밴드가 아니지, 행거식이라고 해서 이렇게 행거 용으로 놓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테이프를 이렇게 같이 감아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전선을. 자, 이때 간격은 50cm 이내가 되어야 되고요. 테이프로 감게 되면 20cm 이내가 되어야 됩니다. 행거식으로 하게 되면 50cm 밑에, 여기는 테이프는 20cm. 근데 지금은 테이프를 사용한다고 했으니까 20cm, 3번이 답이 되겠네요. 그렇죠? 행거를 시설할 때는 50cm가 되는 거고요. 교통신호등의 가공전선의 지표상 높이는 도로를 횡단하는 경우 몇 미터 이상 해야 되는가? 원래 신호등은 4m인데 도로 횡단할 때는 6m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답은 6m, 답 3번이 되겠네요. 일반적일 때는 4m, 도로 횡단할 때, 일반적일 때 4m, 도로 횡단할 때는 6m. 고압전선과 저압전선이 동일 지지물의 병가로 설치되어 있을 때 어느 선이 위로 돼야 되는가? 자, 전주 이렇게 있으면은 전주에서 위로 갈수록 높은 전압이라는 거예요. 아래로 갈수록 낮은 전압이에요. 그래서 사람이 영향을 미치는 곳은 낮은 전압이 있어야 되고요. 위로 갈수록 높은 전압입니다. 그래서 고압 전선이 위로 위치하게 되는 것이 맞는 겁니다. 2번이 맞는 말이라고 할 수 있겠죠. 저압 가공전선과 고압 가공전선을 동일 지지물에 시설하는 경우에 상호 이격거리는 몇 센티미터 이상이어야 되는가? 저압과 고압이 가공전선이 동일 지점, 이거 병가 아까 얘기한 거죠. 그렇죠? 50cm라고 했었죠. 케이블일 때는 30cm이고 50cm, 답 4번이죠.
가공 케이블 시설 시 조가용선에 금속 테이프 등을 시설하여 케이블을 조가할 때, 자, 테이프 사용하게 된다. 3번 20cm. 특고압 배전용 변압기는 사용전압이 35kV 이하일 때 지표상에서 몇 미터 이상의 높이에 설치해야 되는가 물어보고 있습니다. 일단 그냥 고압이 되게 되면은 이때는 4.5m거든요. 근데 35kV 이하의 특고압일 때는 이때는 5m가 됩니다. 그럼 지금 문제가 고압일 때는 4.5인데 35kV니까 5m. 답은 3번이 되겠네요. 답은 3번. 35 초과하고 180 안 될 때에는 6m, 한 단계 더 올라가게 되죠. 고압 배전용 변압기는 설치 장소가 시가지 내인 경우 지표상에서 몇 미터 이상, 그냥 고압일 때는 몇 미터? 4.5m. 2번이 답이 됩니다. 다음 땡땡에 알맞는 내용은 고압 및 특고압용 기계기구의 시설에 있어서 고압은 지표상 몇 미터? 고압은 4.5m. 그 다음에 특고압을 하게 될 때는 5m. 설치하고 사람이 접촉될 우려가 없도록 당연히 시설해야 되겠죠. 4.5m, 5m. 답은 2번으로 놓을 수 있습니다. 2번. 주상변압기 1차 측 보호하는 장치로 사용하는 건 아까 2차 측에는 캐치 홀더 넣는다고 했고 1차 측에서는 COS, 그쵸? cutout switch 놓는다고 했었죠. 답은 1번이죠. 배전용 기구인 COS의 용도로 맞는 것은 무엇인가? 일단 1차 측에 설치하게 됩니다. 그래서 1번 아니면 3번이 답이 되고요. 1차 측에 설치해서 변압기의 단락 보호용으로 사용되게 된다. 1번이 맞게 되는 겁니다. 전주에서 COS 완철의 설치 위치는 어떻게 되는가? 완철의 설치 위치, COS가 들어가게 되는 건 변압기로부터 여기 얼마? 약 COS 완철 설치 하부에서 전력선용 하부에서 0.75m 하부에 설치하게 된다. 1번이 되게 됩니다. 1번. 전주에 가로등을 설치할 때 부착 높이는 지표상 몇 미터로 해야 되는가? 가로등은 교통지장이 없는 3m 이상 설치를 하게 되고요. 전주 외등 설치할 때 백열전등 및 형광등의 조명기구를 전주에 부착하게 되면은 돌출되는 수평거리는 어떻게 되는가? 자, 이렇게 전주가 있는데 전주에다가 외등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는 경우 있죠. 자, 이런 등이 설치되어 있을 때는 수평거리 1m 이내로 하여야 합니다. 답은 3번. 지중전선로를 직접 매설식에 의해서 시설하는 경우에는 차량 및 기타 중량물의 압력을 받을 우려가 있을 때 장소의 매설 깊이. 땅에다가 전선 묻는데 중량을 받을 우려가 없어요. 위에 아무것도 안 지나가요. 그럴 때는 0.6m. 근데 받을 우려가 있어요. 그러면은 1.2m가 되는 겁니다. 지금 받을 우려가 있죠. 이때는 1.2m가 되는 겁니다. 답은 2번. 자, 한 수용장소의 인입선에서 분기하여 지점을 거치지 않고 다른 수용장소의 인입선에서 분기하는 것을 무엇이라고 하게 되는가? 자, 전주가 있어서 하나 딱 들어오게 됩니다. 이 선을 우리가 가공인입선이라고 해요. 그런데 여기서 또 중간에 지점을 거치지 않고 다른 곳에 인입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이것을 연접 인입선이라고 이야기하게 됩니다. 연접 인입선 할 때 지켜야 할 사항 세 가지가 있죠. 분기점으로부터 반경 100m를 넘지 않아야 된다. 그 다음에 도로 폭 5m 넘는 도로를 횡단하지 않는다. 세 번째, 여기 옥내를 관통하지 않는다. 이렇게 규칙을 가지고 있죠. 자, 여기서는 일단 연접 인입선이라고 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압 연접 인입선에서 시설에서 제한사항이 아닌 것은, 자, 100m 넘지 않아야 되고 폭 5m 넘는 도로 횡단하지 않아야 되고요. 옥내 관통하지 않아야 되는데 지름 2.0mm 이하의 경동선을 사용하지 말고, 아닙니다. 15m 안쪽에서는 2.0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4번이 잘못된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동기의 정역운전을 제한 회로에서 두 개의 전자개폐기의 작동이 동시에 일어나지 않도록 하는 거, 이걸 우리가 interlock이라고 하게 되죠. 만약에 회로가 이렇게 쭉 있게 되는데, 자, 여기에 B접점, 뭐 MC에 B라고 되어 있고, 자, 여기에 B접점인데 여기에 MC에 다시 A라고 하게 되면 여기에 MC에 A, 자, 이쪽에 MC에 B 되어 있어서 내가 동작할 때는 너가 동작하면 안 되고 내가 동작할 때는 너가 동작하면 안 되는 거, 이걸 우리가 interlock 회로라고 이제 부르게 됩니다. Interlock. 상호 잠근다는 뜻이죠. 일반적으로 분기회로의 개폐기 및 과전류 차단기에서는 저압 옥내 간선과 분기점의 전선 길이가 몇 미터, 분기되는 곳으로부터 차단기는 3m 이내에 설치되어 있죠. 근데 아까 55%가 넘게 된다면 그럼 몇 미터, 임의의 길이에다가 설치할 수 있다고 했었죠. 지금은 이거는 3m를 물어보는 문제이고요. 저압 옥내 간선에서 분기하여 55%가 넘을 때, 자, 이때 뭐라고 했었죠? 임의의 길이에다가 설치할 수 있다라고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배전반 및 분전반의 설치 장소로 적합하지 않은 것은 무엇인가? 자, 조작을 할 수 있어야 되고요. 쉽게 조작할 수 있어야 되고 안정된 곳 좋은데 여러분 집에 은폐된 곳, 숨겨놓고 해라 이러면 안 됩니다. 누구나 쉽게 가서 이상시에 차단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은폐된 장소에다는 설치를 하면 안 됩니다. 4번은 안 되는 말이에요. 한 분전반의 사용자람에 각각 다른 분기회로가 있을 때 분기회로를 쉽게 식별하기 위해서 가장 적합한 것은, 여러분 어디 우리가 헬스하러 헬스장에 갔는데 캐비넷이 여러 개 있는데 내 것인지 남의 것인지 구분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뭐예요? 이름표 붙여놓는 거죠. 차단기나 차단기 가까운 곳에 각각 전압을 표시하는 명판을 붙여놓는다라고 하는 것이 서로 다른 분기회로가 있을 때 서로 분류하는 방법 중에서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 중 지중전선로의 매설 방법이 아닌 것은, 땅에다 묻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어요. 관로식, 암거식, 그 다음에 직접 매설식이라고 해서 직매식이 있게 되죠. 하지만 4번의 행거식이라고 하는 것은 땅에다가 묻는 방법이 아니라 공중에 매달려 있는 방법에 해당되게 되는 겁니다. 답은 4번이 잘못됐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람이 상시 통행하는 터널 내 배선의 사용전압이 저압일 때 배선 방법으로 틀린 것은, 자, 터널에서 잘못된 거, 금속관, 합성수지관, 가교전선관 괜찮아요. 그죠? 그런데 이번에 금속 덕트는 잘못됐다라고 하는 거 우리가 알 수 있죠. 2번 금속 덕트는 잘못됐습니다.
엘리베이터의 승강로 및 승강기에 시설하는 전선은 절연전선을 사용할 경우 동전선은 최소 굵기는 얼마 이상 해야 되는가? 자, 이것도 최근에 나온 신출 문제인데요. 자, 이거는 이제 1.5제곱밀리미터 이상이어야 됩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절연전선은 1.5, 만약에 케이블로 물어보게 된다면 0.75로 대답을 해야 됩니다. 답은 1.5가 됩니다. 저압 단상 삼선식 회로의 중성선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절대 퓨즈를 넣지 말고 그냥 직결해야 됩니다. 직접. 여기는 어쨌든 1, 2, 3번 어쨌든 퓨즈를 넣는다, 퓨즈를 넣는다, 퓨즈를 넣는다예요. 그렇죠? 용량이 다 다르긴 하지만 이거 다 안 되고요. 퓨즈를 넣지 않아야 됩니다. 답은 4번이 맞는 말입니다. 배전반 및 분전반에 대한 설명으로 잘못된 것은 무엇인가? 개폐기를 쉽게 개폐할 수 있어야 된다 맞고요. 옥에 있으는 경우 방수해야 된다 맞고요. 전선을 쉽게 점검할 수 있어야 된다 맞고요. 이를 지지하는 금속재 프레임의 구조물 접지를 할 필요가 없다. 아니에요. 접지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금속재는 분전반이나 배전반은 사람이 쉽게 접촉할 우려가 있는 곳이기 때문에 여기다가는 반드시 전기적 이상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감전사고를 방지하기 위해서 우리가 접지를 해야 되겠죠. 그렇죠? 접지 공사를 반드시 해야 됩니다. 배전반 및 분전반의 설치 장소로 적합하지 않은 곳, 전기회로 쉽게 조작할 수 있는 곳. 자, 4번 은폐된 장소. 안 되죠. 다음 중 분전반 및 분전반을 넣은 함에 대한 설명으로 잘못된 것은 무엇인가? 1번 반의 뒤쪽은 배선 및 기구를 배치할 것? 아닙니다. 배전반이 있으면 그 뒤쪽에다가는 절대 기구를 설치하지 않습니다. 모든 기구는 우리가 다 눈에 직접적으로 보여야 되는 전면에 위치하여야 합니다. 답은 1번이 해당하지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학교 건물이나 은행 건물 등의 간선의 수용률, 전기 최대만 있었을 때 여기 있는 기계기구 중에서 몇 퍼센트 정도 쓸까라고 하는 것은 한 70% 정도 쓴다라고 우리가 계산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수용률은 몇 퍼센트? 70%로 계산하게 됩니다. 답은 3번이 해당하게 됩니다. 건축물의 종류에서 표준부하를 20V per 제곱미터로 하여야 하는 것은 다음 중에서 어느 것인가? 학교 음식점은 1제곱미터당 한 20V 정도 사용한다고 우리가 계산을 하게 됩니다. 답은 2번이 됩니다. 욕실 내에 콘센트를 시설할 경우 콘센트의 시설 위치는 바닥 면상 몇 센티미터 이상 설치해야 되는가? 여러분 욕실에 있는 거 콘센트 바닥 낮게 있으면 물튀김으로부터 보호받지 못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어느 정도 높아야 되는데 일반적으로 방에 있거나 거실에 있는 콘센트는 한 대략 한 30cm 정도에 위치하는 것이 평균적입니다. 하지만 욕실에 있는 것만큼은 우리가 보통 높게 한 0.8m 이상 위치를 하게 됩니다. 답은 그래서 80cm, 답 3번이 옳은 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옥내 배선 공사를 할 때 연동선을 사용할 때 전선의 최소 굵기, 우리가 이제 옥내 집 안에다가 할 때는 2.5제곱밀리미터 정도는 써줘야 됩니다. 보통 이제 요즘에 콘센트 공사할 때 한 4제곱밀리미터 정도 사용합니다.
욕실 등 인체가 물에 젖어있는 상태에서 물을 사용하는 장소에 콘센트를 사용하는 경우 적합한 누전 차단기. 정격 감도 전류 15mA라고 했어요. 동작 시간은 0.03초. 그러니까 뭐야 이거. 보기가 조금 다르네요. 그렇죠? 이건 전압 동작형, 전류 동작형 이렇게 나오게 되네요. 답은 전류 동작형이죠. 15mA, 0.03초 전류 동작형에 의해서 동작을 해야 됩니다. 답은 여기 2번이 되겠네요. 답 2번. 해설도 한번 여러분 책에 그대로 있으니까 같이 보시면 됩니다. 다음 중 배전선로에 사용되는 개폐기의 종류와 그 특성의 연결이 바르지 못한 것은 무엇인가 물어보고 있어요. cutout 스위치의 소손을 예방하고 사용한다. 부하 개폐기, recloser, sectionalizer. 자, sectionalizer가 고장 발생 시 신속히 고장 전류를 차단한다고 되어 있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sectionalizer는 고장 전류를 차단하는 기능은 없습니다. 그래서 4번이 잘못됐다고 할 수 있겠네요. 답은 4번. 정격전류가 30A인 저압용 배선용 차단기에 60A가 흐를 때, 자, 차단 시간은 몇 분 이내가 되어야 되는가? 보통 우리가 그 30A 이하일 때 두 배의 전류가 흘렀을 때는 2분 안에 차단돼야 된다고 했었죠. 답은 2번, 2분, 1번, 2분 이내가 되어야 됩니다. 2분 이내. 지락사고가 생겼을 때 흐르는 영상전류를 검출하여 지락계전기에 의해서 차단기를 차단시켜 사고 범위를 작게 하는 거. 여기 보면은 ZCT라고 되어 있는데 이걸 우리가 영상변류기라고 이야기하게 됩니다. 영상변류기가 바로 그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건 접지계전기, 지락계전기라고 부르고 여기 OCR은 과전류 계전기에 해당되겠죠. CT는 뭐죠? 계기용 변류기를 이야기하는 거죠. 보호를 요하는 회로의 전류가 어떤 값 이상 되었을 때 동작하는 것, overcurrent relay라고 해서 과전류 계전기. 자, 영문약호로는 OCR이라고도 나올 수 있습니다. 1번이 답이죠. UPS는 무엇을 이야기하는가? 무정전 전원장치. 전기 공급이 일시적으로 차단되거나 아니면은 불완전한 전기가 들어왔을 때 축전된 전기를 상용 전원, 좋은 전류로 만들어서 공급하는 것을 우리가 무정전 전원 공급 장치라고 해서 UPS라고 하게 되죠. 보통 이제 컴퓨터 관련된데 뭐 아니면 중요한 설비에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네, 고생하셨고요. 잠깐 쉬었다가 이제 294번부터 마지막까지 들어가는 마지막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